여러분, 이상하죠? 똑같은 라면인데 밤에 먹으면 왜 더 맛있을까요? 첫 번째 이유. 우리 몸의 배고픔 센서가 밤에 예민해지기 때문입니다. 하루 활동으로 에너지가 떨어져서 조금만 냄새가 나도 강하게 배고프다 하고 반응해요. 두 번째 이유. 밤의 조용한 분위기가 맛을 더 진하게 느끼게 합니다. 주변이 고요해지면 라면 냄새와 뜨거운 국물 맛이 더 또렷하게 느껴져요. 세 번째, 야식은 보상 심리를 자극합니다. 하루 고생 끝에 나를 위한 작은 선물 같은 느낌이라 평소보다 훨씬 맛있게 느껴지죠. 그리고 중요한 네 번째, 밤에는 짭짤한 맛에 더 민감해져서 라면의 간이 딱 맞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한 숟가락만 먹으려던 국물이 어느새 바닥. 라면이 특별해진 게 아니고 우리가 밤에 더 간절해지는 거예요. 그래도 건강 생각해서 밤 라면은 가끔만 드세요.